꽤 수익이 많이 났어요.
네.
뭘 분석을 많이 해서 야 이제 고점이다 판 건 아니에요.
네.
친구들 모임에 갔는데 친구들 만나면 주식 자랑 하잖아요.
네.
<laughs> 난 돈 있어? 그랬더니 한 친구가 야, 넌 지배구조가 그렇게 돼 있는 회사에 투자해놓고 돈 먹었다고, 아이고 이 친구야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 그냥 팔았는데 하나 파니까 A 팔아버렸.
아, 네.
<laughs> 근데 그게 공교롭게 제 기억에는 2008년도에 제가 두 종목을 샀던 기억이 나요.
잘 팔았네요, 근데. 네.
주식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와서 이렇게 자리 잡고 이제 비즈니스를 시작하고 비즈니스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는데 목돈이 좀 있잖아요.
네.
예금 금리가 저축은행에 5천만 원 예금자 보호 받는 게 좀 아는 분한테 부탁하면 8% 줄 때입니다.
네.
그때 뭘 샀냐면은 SK에너지, 지금 이노베이션이죠.
이노베이션. 네.
그리고 현대차를 두 종목을 샀는데 아마 두 종목 다 한 4만 원대 초중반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2009년인 거죠?
2008년 말. 현대차는 왜 샀냐면은 2008년도에 제 귀국할 무렵에 귀국을 앞두고 비즈니스 다 팔았고 한가해서 이제 미국의 퍼블릭 골프장을 이제 혼자 좀 다녔어요.
네. 네.
그래 가면 이렇게 조인을 해준다고.
네네.
근데 하루는 이제 대만 사람하고 이렇게 조인이 됐어요.
음,
저보다 나이가 한 대여섯 살 많은 분인데 내가 한국 사람이라 했더니 자기 소나타를 탄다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저는 그때 BMW 탈 때거든.
네.
그래서 나는 한국 사람이지만 소나타 타는 건 내 이해가 안 됐거든.
네.
왜냐면 그 인상이 조금 싼 차고 퀄리티 좀 떨어진다는 생각을 내가 갖고 있었나 봐요.
네. 네. 네.
지금은 그런 생각 안 합니다.
네.
왜 어떠냐? 그랬더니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소나타를 7년을 몰았는데 이제 소나타가 혼다 아코드, 도요타 캠리하고 같은 급의 차거든요.
네. 네.
자기 딸은 같은 기간에 혼다 아코드를 샀는데 자기 딸은 지금 공장에 한 10번 이상 들어갔다는 거예요.
네. 어,
자기는 한 번도 안 들어갔다. 그리고 10년 개런티 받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바꾸는데 다시 소나타를 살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네.
전 충격이었어요.
네.
항상 소나타 광고 뒤에는 $3,000 캐시백, 사면 3,000불 그냥 캐시 주는 이런 광고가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 문구가 없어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보니까 아, 이게 현대차가 엄청난, 그 정몽구 회장께서 품질 경영 하면서 그게 위상이 달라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현대차를 사고, 요즘하고 상황이 비슷합니다만은 그때도 이제 유가가 30달러 미만으로.
네. 네.
왜냐면 제가 미국에 처음 갔을 때 제가 한참 많이 줄 때 4불까지 줬거든요.
어, 그렇게 네.
주유소에서. 근데 그게 유가 폭락하니까 제가 미국에 이제 친구들한테 전화했어요. 야, 지금 1불도 안 돼요.
어,
그래서 야, 유가를 사야 되겠다고 했는데 게으르잖아요, 제가. 그래서 선물회사 가서 뭐 계좌 트기가 싫은 거예요. 바쁘기도 하고. 그러면 이 유가하고 같이 움직이는 상장사가 뭐냐 보니까 SK 에너지인데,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반반씩 샀던 기억이 나요.
네.
2011, 12, 그 안에 팔았는데 꽤 수익이 많이 났어요.
네.
20만 원 넘었습니다. 27, 8만 원까지 갔던 기억이 나는데, 뭘 분석을 많이 해서 야, 이제 고점이다 판 건 아니에요.
네.
저녁 자리에 이제 친구들 모임에 갔는데 친구들 만나면 주식 자랑 하잖아요.
네.
야, 너 뭐 갖고 있냐? 뭐. <laughs> 나 현대차하고 SK 이노베이션 있어. 그랬더니 한 친구가 야, 넌 지배구조가 그렇게 돼 있는 회사에 투자해놓고 돈 먹었다고.
음,
아이고, 이 친구야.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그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
네.
그래서 현대차를 그냥 팔았는데 하나 파니까 현대차나 SK 뭐 비슷한 것 같아.
아, 네.
A 팔아버리. <laughs> 근데 그게 공교롭게 요즘도 이제 그 친구 만나는데 항상 내가 저녁을 사줘요.
잘 팔았네요, 근데. 네. 네. 아, 네.
<laughs> 그게 뭘 막 분석해서 하는 게 아니고 모르겠어요.
네.
이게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네.
예. 최근에 제가 3월 20일경 보니까 그 두 종목이 대충 8만 원, 7만 원, 6만 원대까지 갔나?
네. 음, 네.
뭐 그렇더라고요. 그때 근데 이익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그때 가격 미치더라고. 두 종목 다.
네. 네.
근데 그 이후에 좀 많이 올랐죠.
네.
하여튼 그 생각이 났어요. 예. 사고 싶더라고.
이번엔 뭐 좀 실수로 사신 거 없으신가요, 혹시?
이번에요.
네, 전혀 근거 없이 사신 건 없으신가요?
이번에는 있는 종목을 좀 더 샀어요.
어,
예. 있는 종목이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가격대까지 빠지더라고.
어, 네.
내가 갖고 있는데.
네.
터졌다는 얘기잖아. <laughs> 그래서 야, 이거는 도저히 안 되겠다.
네. 아,
보유하고 있은 지 한 4, 5년 된 주식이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더라고.
네. 네.
그래서 있는 현금으로 내가 갖고 있는 거 물을 탔다고 해야 되나?
네. 네. 네.
더 샀는데 그 가격대는 용서를 안 하더군요, 시장이.
네. 네. 네.
뭐 갖고 있던 종목을 좀 더 산 정도.
네.
예.
아, 얘기 너무 재밌네요. 뭐 한국에 오셨을 때는 이제 증권사로 다시 복귀하신 거고요.
증권사 이제 상무로 왔는데 영업 환경도 바뀌었고 또 제 영업 기반도 많이 없어졌을 텐데 와서 보니까 뭐 영업 기반도 없고 또 이제 팀을 꾸려야 되는데 뉴욕에서 장사하다 보니까 뭐 누가 저한테 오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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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신입사원 뽑고 뭐 이렇게 해서 팀을 꾸렸는데 아직 기억이 나요. 2008년 9월 무렵인데 제가 이제 가기 전에 뭐 공무원연금이다 사학연금이다 이런데 이제 기관영업도 하고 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기관영업을 한다고 공무원연금에 예전에 알고 지내던 후배를 만났는데 저보고 그런 얘기를 해요.
네.
그 홍콩을 잘 보세요. 그래. 그래서 왜? 그랬더니 홍콩에서 요즘에 난리 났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야? 그랬더니 홍콩의 헤지펀드들이 지금 현금 마련한다고
음.
굉장히 좋은 채권들을 엄청 싼 가격에 소문나면 안 되니까 이거 있는데 사겠냐고.
네.
왜냐면 공무원연금 같은 큰 기관 투자가잖아요.
네.
저희는 그게 달러 표시채로 돼서 못 사니까요.
네.
선배님 한번 잘 보시라고 그래서 원채권인데 그랬더니 우리나라 치고 완전 초우량채들이에요.
네.
근데 믿을 수 없는 가격으로 나오는 게 일드가 뭐 15%, 20% 이렇게 나오는. 근데 일이 되려고 그런지 그날 점심을 먹고 들어왔는데 부회장님이 이메일을 이제 보냈어요.
네.
이메일 내용이 뭐냐면 바로 그 내용이에요. 어디서 들은 거야.
네.
그거를 검토해서 사라.
네.
1년 이자율 일드가 20% 이상이었어요.
네. 네.
무슨 채권이냐면 KCC, 금강고려화학, 그리고 LG 디스플레이, SK 브로드밴드, 진짜 다 기억이 나요.
네. 네. 네.
그런 회사가 발행한 달러 표시 전환사채들.
네.
이걸 이제 좋은 가격에 사면 돈이 될 것 같다고 니네들 중에 그 네트워킹에서 이걸 한번 사봐라.
네. 그 원래는 달러 표시채들은 살 수가, 담을 수가 없는 구조.
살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 룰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12년 전이라서.
네.
근데 그때 당시 우리 룰은 발행한 지 1년이 안 된 달러 표시 채권은 국내 투자자들이 못 사게 했어요.
네.
왜냐하면 이건 외화 조달 목적이니까 그걸 이제 국내 투자자가 사면 그게 달러가 나가버리는 효과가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규제가 있었어요.
규제 자체가 있었던 것 같네요.
아마 지금도 그런 규제 할 것 같은데. 근데 보세요. 홍콩에 있는 헤지펀드가 3월 중순에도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네. 네.
유동성 말리니까 삼성전자 계속 팔아버리잖아요.
네.
그게 환매 요청에 응하는 거거든요.
네.
그때도 이제 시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같은 이제 커머셜 은행들이 자기네들 힘들어지니까 자기네 돈을 맡겨놨던 헤지펀드한테 야, 내 돈 빨리 돌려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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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펀드 매니저들은 자기 북 안에 있는 자산을 빨리 현금화해서 원하는 금액을 딜리버리 해줘야 돼요.
네. 네.
안 그러면 이제 이게 부도거든. 그러면 이제 펀드 매니저 이제 잘리고 그 헤지펀드 망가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북 안에 제일 그래도 우량한 게 뭐냐 보니까 한국계 기업들이 발행한 달러 표시 전환사채 같은 거예요. 근데 그걸 누가 사야 되겠어요? 한국 사람이 제일 잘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법적으로 아무도 사는 사람이 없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합법적으로 살 수 있는가를 이제 개발을 한 거죠.
네. 네.
규제기관 검토까지 다 받아서 부회장께 이제 보고를 드렸지.
음.
빨리 사라는 거예요. 이게 애국이라고.
음.
서양 사람들이 우리 자산을 막 이렇게 시체말로 패대기를 치는데, 그래서 그거를 샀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근데 그게 제 기억에는 LG 디스플레이가 일드로 한 30%, 33%, KCC 같은 게 사니까 불과 뭐 한 달 있으니까 buyback 들어오더라고요.
네.
우리가 사겠다고, 자기 자사가.
네.
그 해 9월 무렵의 사건들을 연말 안에 다 이제 솔드 아웃 시키면서 큰 수익이 났죠. 아주 좋은 투자가 됐고, 한번 성공하니까 믿어주니까 클라이언트들이 야, 이거 진짜 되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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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했던 게 이제 국내 은행들이 발행한 달러 표시 후순위채들, 지금 신종자본증권이라고 하는 그게 20% 이상이었어요.
네. 네. 네.
그거를 정말 많이 샀습니다. 우리은행, 신한은행, 기업, IBK, 농협 뭐 이런 데들이 발행한 영구채 성격의 신종자본증권인데, 그때 당시에 도이치은행이 만기 없는 채권을 발행을 해요.
네.
그래야 이제 그걸 자본으로 인정을 해주거든요.
네.
보안 자본이라고 하죠.
네. 네.
왜냐하면 BIS 비율을 맞추려면 이제 증자를 하면 제일 좋은데, 증자를 하면 이제 자본금이 더 커지니까, 그렇다고 은행이 계속 증자를 하면 기존 주주들이 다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만기가 없는 채권인데 다만 10년 차인가 거기에 이제 콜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은행이 가져요.
네.
근데 은행이 갖는 콜 옵션인데 대체로 다 콜을 해주는 거를 관행으로 하는.
네. 네.
그러니까 실질 만기는 콜. 예, 콜 때까지 10년 차인데 도이치은행이 어려워져서 콜을 한번 안 했고, 우리나라도 우리은행이 콜을 한번 스킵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막 또 겁이 나가지고 아, 이거 영원히 못 돌려받는 거 아니야.
네.
최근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도이치은행이.
네.
매물이 막 나오고 막 엄청난 싼 가격에 나왔는데 많이 샀습니다.
네.
진짜로.
네.
뭐 낮에는 홍콩에 사고, 저녁 때는 런던 시장에 사고, 심야에는 뉴욕 시장에서 사고.
네. 네. 네.
그래서 실제로 거의 모든 외국계 증권회사의 한국물 담당 채권 브로커들이 저한테 계속 전화를 하는, 나름 큰 손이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그 특정 섹터만 사니까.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큰 수익이 났어요.
네.
양적 완화 시작하고 3월 달처럼 또 통화스왑하고 그러면서 금융시장이 안정되니까 다시 채권금리가 급락을 하는 그런 경험을 했고, 한국계 은행 다 사니까 이제 살 게 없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일본의 은행, 미즈호홀딩스, 또 스미토모 이런 은행이 발행한 똑같은 보안자본들 그런 걸 사고, 그 다음에 이제 호주계 은행들, 우리로 치면 시중은행급인 그런 은행들이 발행한 보안자본들 그런 것도 샀고, 그리고 이제 미국계 은행들이 발행한 우선주들, 미국 은행 우선주는 거의 채권 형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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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당도 정해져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도 deep discount에 사고, 가장 큰 수익이 났던 거는 하이닉스.
네. 네.
하이닉스 달러 표시 전환사채는 한 50% 그 정도에 샀고, 그 이후에 2009년도에 하이닉스 증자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 증자에 우리 고유계정 자금으로 대거 들어가가지고 그걸 받아가지고 굉장히 큰 수익이 나고, 이제 그런 투자들을 2008년도 말부터 2009년, 2010년, 2011년까지 계속 해외로, 아마 제가 브라질 헤아라 채권을 기관에게 가장 먼저 판 사람일 겁니다.
음. 네. 네. 네.
그 기관 투자가를 브라질 상파울로까지 데려가서, 지금 생각해보면 단순한 일일 수도 있는데 그때는 아무도 그런 생각을 못할 때라서, 당시로는 굉장히 복잡한 금융기법 혹은 어떤 복합적인 상품을 이렇게 만든 거 뭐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retire해서 시장을 볼 때 아주 단순한 역발상 이런 것들이 사실 그 상품을 만들 때 굉장히 중요한 요체지, 대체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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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너무 재밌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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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아, 이 상품을 애초에 설계한 사람은 어떤 목적이었나, 그리고 그 주변에 그 상품을 유통하고 발행할 때 규제하는 법과 규정은 왜 이런 게 생겼나, 이걸 다 분해해서 이렇게 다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네.
법의 취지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새로운 스킴이라도 가서 해석을 해 주십시오 하는 과정만 하면은 충분히 또 새로운 형태의 그런 구조가 나오기도 하죠.
네. 네. 네.
채권 더블 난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네.
<laughs> 주식 더블도 힘든데 채권 어떻게 더블 나냐.
네.
근데 물론 이제 그때는 이제 수익률이 워낙 앙등기기 때문에 가능합니다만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 가지 꼭 아셔야 될 게, 채권의 복리의 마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대금리가 낮기 때문에 그 복리의 힘도 많이 이제 느슨해졌습니다만은, 위기 때 채권을 제대로 사서 장기 투자를 하면은 굉장히 편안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부도가 나지 않고 이자를 꼬박꼬박 주는데, 살 때 deep discount를 하면은 잘 팔면 안 돼요. 이 위기 국면에서 주식에 대한 아주 집중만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크레딧 마켓을 잘 보시면 의외의 성과가 나옵니다.
네.
그리고 꼭 크레딧에 관련된 상품, 그러니까 뭐 회사채라든지 또 은행의 후순위채 이런 걸 안 하시더라도 그 채권의 가격의 출렁거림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밀접하게 반영을 해요. 일드 스프레드가 올라가면 주식이 강해질래야 강해져요. 왜냐하면 금융 컨디션이 그만큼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네.
금융회사들 돈이 큰 흐름이 굉장히 보수화된다.
네.
이런 개념에서는 아마 미국의 크레딧 시장을 좀 밀접하게 모니터링 하시는 게 주식 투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우리 요즘에 무슨 동학 개미 운동이 뭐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네. 네.
캐피탈 마켓 쪽으로 이렇게 오는. 야, 도대체 제가 야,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이 주식시장으로의 유입과 그리고 매매의 어떤 패턴을 이렇게 보면 전하고 완전히 다른 모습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왜 가능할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